추운 겨울이지만 유기농 새싹보리가 이렇게 파랗게 잘 자랐습니다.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기 때문에 이제 베어서 새싹보리 분말을 만들기 시작합니다. 지금부터 이제 오늘 베어봅니다. 새싹보리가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습니다. 예, 이 정도 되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요럴 때 베면 효능이 제일 좋습니다. 너무 많이 자라면 생보리가 되니까 생보리 되면은 효능이 많이 떨어집니다. 이제 이것을 말려서 새싹보리 분말을 만듭니다. 이 생보리를 말리면 한 열다섯 배 정도 무게가 줄어듭니다. 아직은 많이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어린 편입니다. 비록 어리지만은 이렇게 양은 많이 안 나오지만 효능은 열대가 제일 좋습니다. 이게 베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.
새싹보리가 건조기에서 아주 잘 말랐습니다. 이제 이 마른 것을 이제 분쇄하여서 가루를, 새싹보리 분말 가루를 만들어야 되겠지요. 아주 어린 것을 베었기 때문에 길이가 딱 십오 센티미터 정도에 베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. 새싹보리를 아주 보드랍게 갈아서 분말을 만들었습니다. 한 통에 백오십 그램씩 담아서 한 번에 삼 그램씩 하루 세 번 먹으면 십오 일간 먹을 수가 있습니다.